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34절로부터 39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0장 34절로부터 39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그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만약 주님의 12 제자를 대상으로 신입사원을 채용한다면 누가 가장 적합할까요? 이들의 학력, 경력, 적성 등등을 종합해서 AI에게 분석을 의뢰하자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다혈질적인 성격으로 자리 싸움을 위해 어머니까지 동원한 출세지향적인 사람입니다. 도마는 매사에 의심이 많고 부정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입니다. 베드로는 성격이 너무 급해서 일을 그르치기 쉽고 실수할 가능성이 높은 사람입니다. 안드레는 너무 내성적인 성격을 가졌기 때문에 일을 추진할 때 속도가 늦고 추진력이 떨어집니다. 야고보는 혁명가적인 기질이 있어서 회사로서는 채용하기에 위험한 사람입니다. 마태는 다른 사람이 피해를 보더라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어떤 일이라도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제자들 가운데서 AI가 뽑은 가장 이상적인 신입사원은 가룟 유다였습니다. 가룟 유다는 학식과 경험을 겸비했을 뿐만 아니라 사업가의 감각과 사교성을 지닌 인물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것이 세상 사람이 택하는 합당한 사람의 기준입니다. 그러나 정작 세상을 변화시킨 사람들은 이런저런 허물로 말미암아 세상적인 기준으로는 부적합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들은 뛰어나고 잘못이 아무것도 없고 지식이 많은 사람들이 결코 아닙니다. 가장 유명했던 가룟 유다는 예수님으로부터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좋을 뻔했다고 하는 책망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세상적인 기준과 하나님의 뜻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사람이 되려면 반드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만 합니다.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끊어진 다리를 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십자가 사랑의 빚진 자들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묻습니다. 너희는 그 십자가 사랑에 합당한 사람인가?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검을 주러 오셨다는 주님의 말씀은 참으로 우리를 당황하게 만듭니다. 검을 주러 오셨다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싸울 수 있는 무기를 주러 오셨다는 뜻일까요? 아니면 검을 가지고 검투사가 되어달라고 하는 그런 부탁의 말씀일까요? 검은 세상의 모든 죄악에 대하여 복음을 들고 싸우는 것을 상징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시면 로마의 압제에서 벗어나 다윗의 나라가 회복되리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진정한 목적은 이스라엘의 정치적인 독립이 아니라 죄인들을 구원하는 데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셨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유대의 종교적 정치적 지도자들과 많은 갈등을 일으키셨습니다. 지금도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여러 모양의 다툼이 일어납니다. 누가복음 22장 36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검은 무기를 말하고 겉옷은 당시 여행자들의 필수품이었습니다. 겉옷을 팔아 검을 사야 할 만큼 어려움을 대비하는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 검은 다른 사람을 해치기 위한 무기가 아니라 말씀의 검, 성령의 검을 가리킵니다. 마태복음 26장에 보면 베드로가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 말구의 귀를 자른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귀를 붙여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따라서 검을 주러 오셨다는 말씀은 다른 사람들을 찌르고 해치라고 하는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이 검은 자신을 다듬고 죄악을 잘라내는 결단의 칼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18장 9절, 8절로부터 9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정죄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한 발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지우는 것보다 나으니라. 주님께서는 우리의 지체가 범죄하게 하며 찝고 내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손을 잘라내고 발을 잘라내고 우리 눈을 뽑았다면 여러분 이 자리에 누가 있겠습니까? 아무도 성한 사람이 없지 않겠습니까? 물론 이 말씀은 실제로 지체를 잘라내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죄악과 거짓과 유혹을 잘라내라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를 범죄로 이끄는 요인들이 많아서 언제든지 마귀의 올무에 걸릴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신의 정욕은 반드시 끊어야 할 죄악의 고리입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하와를 시험했던 마귀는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시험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하나님을 위해 살지 말고 너 자신을 위해 살라고 유혹합니다. 그러나 죄의 유혹과 욕망을 잘라내지 못하면 주님께 합당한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죄의 유혹과 욕망을 제거하려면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해야만 합니다. 이제는 말씀의 검과 성령의 검으로 무장함으로 우리 주님께 합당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왜 검을 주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평강의 왕으로 임하셨습니다. 이사야 9장 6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리라. 그리스도께서는 사람들에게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화평은 십자가를 통한 영원한 평강이요 완전한 평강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십자가를 통해서 주어지는 완전한 평강입니다.
주님께서는 그 평안을 십자가를 통해서 주셨습니다. 그런데 십자가를 통해서 주시는 그 평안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죄와 사망을 잘라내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과 타협하고 설득하라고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무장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실제로 복음을 위해서 누구와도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복음이 전파되는 곳곳에는 여러 모양의 갈등이 일어납니다. 복음 때문에 남편과 아내가, 부모와 자식이 갈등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빛과 어둠이 하나가 될 수 없는 것처럼 의와 불의도 하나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은 신앙과 진리의 문제가 아니라면 양보함으로 화평을 도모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지만 신앙과 진리의 문제에 있어서는 어떤 경우에도 양보하거나 타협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잘라내야 할 것을 잘라내고 병든 것들을 수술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의 검, 성령의 검은 수천 수만 가지 죄와 탐욕과 유혹을 잘라내는 검입니다. 이 시간 깊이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나는 과연 주님께 합당한 사람인가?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과연 무엇을 잘라냈는가? 온갖 죄와 유혹을 잘라내므로 우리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해야만 합니다. 본문 36절로부터 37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 이 말씀은 가족을 사랑하지 말라거나 가족이 원수이기 때문에 아버지나 어머니를 버리라고 하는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참된 제자가 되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분을 삶의 중심에 모셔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삶의 중심에는 누가 있습니까? 내 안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내 삶의 중심에는 언제나 예배가 있습니다. 나는 오직 말씀 중심, 성전 중심으로 살아갑니다. 이것이 주님께 합당한 성도들의 고백입니다. 하지만 실상은 직장과 사업과 자녀들 등등 이런저런 세상 일들이 우선적일 때가 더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생명과 은혜와 축복을 공급해주는 탯줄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내가 검을 주러 왔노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은 사실 큰 충격입니다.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가족이 원수라고 말씀하시는 이 주님의 말씀은 참으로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이것이 정말 예수님의 말씀일까? 도대체 어쩌자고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디모데전서 5장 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리라. 가족을 돌보지 않는 자는 불신자보다 더 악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혈연보다 더 강한 관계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혈연보다 더 우선적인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복음에 합당한 사람들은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이삭은 하나님의 은혜로 100세에 겨우 얻은 아들입니다. 아브라함에게는 꿈이었고 희망이었고 자신의 생명보다 귀했을 뿐만 아니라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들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자신이 대신 죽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가장 사랑하는 것, 가장 아끼는 것 단 하나밖에 없는 것을 내어놓으라고 요구하셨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거리가 멀지 않습니까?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맞아 의심이 들 정도로 매우 비정하고 잔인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시한 곳에 도착하자 제단을 쌓고 나무를 쌓았습니다. 그리고 그 제단에 장성한 아들을 묶어서 장작더미 위에 눕혔습니다. 마침내 아들을 죽이려고 칼을 빼어 찌르려고 하는 순간 황급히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 아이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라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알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향하여 가장 사랑하는 것, 가장 아끼는 것, 가장 최상의 것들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우상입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잘라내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나는 주님을 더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야만 합니다. 본문 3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당시 사람들에게 십자가는 능력이나 영광이 아니라 고난과 희생과 모욕의 상징이었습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자신이 매달려야 할 십자가를 지고 처형장까지 가야만 하는 죽음의 짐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십자가를 따름으로 오는 온갖 고난뿐만 아니라 죽음까지도 각오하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피와 땀과 눈물과 희생이 없이는 십자가를 질 수 없습니다. 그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는 사람들을 가리켜 우리는 제자라고 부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고난당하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마음에 믿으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에 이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자됨의 표지는 십자가를 지는 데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진정한 제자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 뒤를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면서 넘어지고 또 넘어지셨던 것처럼 그분의 제자된 우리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성도들에게 십자가는 매우 고통스러운 것이지만 십자가 없이는 부활도 없습니다. 십자가 없이는 능력도 기쁨도 영광도 없습니다. 오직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들에게 영광의 면류관을 하늘의 상급으로 주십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주님 앞에 서야 하는 날이 옵니다. 그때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요구하실 것입니다. 네가 정말 나의 제자라면 나에게 그 흔적을 보여라. 그날에 여러분들은 무엇을 보여드리시겠습니까? 갈라디아서 6장 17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
바울 사도는 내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졌노라고 고백했습니다. 그 흔적은 바로 십자가의 흔적이었습니다. 흔적은 고대 사회에서 주인이 자신의 소유권을 나타내기 위해서 몸에 찍은 낙인을 뜻합니다. 예수의 흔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임을 증거하는 동시에 핍박과 고난의 상처를 가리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받는 모든 핍박의 상처는 그리스도인들이 지녀야 할 예수의 흔적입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후서 11장 23절 이하에서 이렇게 간증하고 있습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수없이 매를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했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고 3번 태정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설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 이것이 십자가를 길인데, 십자가를 따르는 길인데, 그래도 여러분들은 가시겠습니까? 그 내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아무리 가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십자가를 지고 가시겠습니까? 골로새서 1장 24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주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온갖 조롱과 멸시와 모욕을 참으셨습니다. 그 십자가는 정말 부끄러운 십자가였지만 그 십자가에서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졌습니다. 따라서 십자가를 부끄러워한다면 우리가 언젠가 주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주님께서 나를 모른다고 말씀하실 것이요, 우리는 그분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복음을 위한 고난은 자기 십자가를 지는 자들의 특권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묵묵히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자기 목숨까지도 버릴 수 있어야만 합니다. 본문 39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목숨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세상에 목숨보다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잃는 자는 얻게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으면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기독교 진리는 죽음으로 생명을 얻는 매우 역설적인 진리입니다. 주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자기 목숨까지 아까워하지 않을 때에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다 보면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고 때로는 매맞고 조롱당하고 헐벗고 굶주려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주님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내어놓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마태복음 16장 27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 이것이 주님의 약속입니다. 사람은 속일 수도 있고 사람에게는 감출 수도 있지만 하나님 앞에 서면 속일 수도 없고 감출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오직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악한 일을 행함에도 불구하고 형통한 자를 만나거든 낙심하거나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열심히 주를 섬기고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나를 축복하지 않는다고 흔들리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영원히 시들지 않는 영광의 관을 씌워주실기 때문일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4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들에게 시들지 않는 영광의 관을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그 영광을 바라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바보처럼 보이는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야만 합니다. 욕을 먹어도 멸시를 당해도 모욕을 당해도 우리는 묵묵히 따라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야곱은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고 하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내 나그네 길이 130년인데 참으로 험악한 세월을 살았노라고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는데 어떻게 험악한 세월을 살았을까요? 요셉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함께 하셨지만 노예로 팔려가서 억울한 옥살이까지 해야만 했습니다. 주님의 제자들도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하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제자들은 십자가에 매달려 죽었고 돌에 맞아 죽고 불에 태워졌고 목이 잘려서 순교해야만 했습니다. 이처럼 비참하게 죽는 것을 과연 영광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이분들은 모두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시들지 않는 영광의 관을 받았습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영광의 관을 벗어서 주님 앞에 드리며 찬송을 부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는 돈이나 권력이나 명예를 주러 오셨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주님께서는 검을 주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검을 잘 사용하면 내 삶의 영광의 광채가 드러나게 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그 검을 사용하지 않고 숨겨두면 녹이 나고 부러지고 맙니다. 따라서 말씀의 검, 성령의 검으로 썩은 것은 도려내고 잘라내야 할 것이 있다면 잘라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세상의 썩어진 것을 잘라내야만 하늘의 영원한 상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믿음과 은혜와 축복과 영광을 가로막는 것들이 있다면 반드시 끊어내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주님보다 더 아끼는 것이 있다면 잘라내고 십자가를 지는 데 방해가 되는 것이 있다면 이 자리에서 결단하십시오. 결단하지 못하면 주님께 합당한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아카데미 영화상은 매년 최우수 남녀 배우나 제작진들에게 주어집니다. 그의 최고의 배우로 뽑히면 오스카라고 하는 금박의 조각상을 받게 됩니다. 그 배우들은 그 상을 받는 것을 매우 영광스럽게 여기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는 영원히 썩지 않을 하늘의 면류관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나를 버리지 않고서는 영광의 면류관을 받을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세상의 빛으로 이 땅에 오사 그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생명의 면류관을 받은 사람들이요, 그 생명의 빛을 세상을 향해 비춰야 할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하늘의 면류관을 차지하려면 생명의 빛을 사람들에게 비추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 길이 영광의 길이 아니라 고난의 길이라 할지라도 묵묵히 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자기를 희생하여 주님의 의와 진리와 사랑을 이 세상에 비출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세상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그러므로 주님 앞에 합당한 사람들이 되셔서 마침내 영광의 관을 받아 쓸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